그럼 한번 이번 시즌에 좀 메타가 되는 덱이라고 할 수 있는 트진잔이랑 이 진코아라고 불러볼까요? 아, 그래요? 상대 핵가금이 진시황도 썼었는데 결국 클레오파트라로 갈아탔다. 거긴 이유가 있는 거겠죠? 나 근데 이유를 모르겠네 진짜. 이 클레오가 좋은 점은 3명한테 다 걸고 3명한테 다 건다는 게 핵심인데 핵가금은 다룰 수 있겠다. 저희 서버에도 아까 보니까 아까 희조님 싸우는 거 보니까 장난 아니더라고. 태클마인데 아, 완전 현역이야. 태클마가 혼자서 막 잡고 다니더라고요. 아, 이건 내거 교전이고 연맹 교전에서 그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. 아니, 클레오파트라에다가 저것도 안 넣었어. 파비우스도 안 넣었는데 잘 싸우더라고. 아, 전쟁이 아주 치열합니다. 그래서 생각이 든 건데 클레오파트라는 확실히 이게 그 뭐야, 성급이라고 하나요? 이 뭐라 그러죠? 빨별이면 더 좋은 건 맞는 것 같아요. 효과가 개수가 그렇게 높진 않잖아요. 3명한테다가 모든 효과를 적용이라 가지고 개수가 파비우스랑 치약보단 약간 낮은데 이게 스탯이 높아져 버리니까 3명한테다가 압도적으로 딜 감소와 받는 피해 증가를 확 넣어버리더라고요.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유를 아직 잘 모르니까 나는 그러면 이렇게 하겠어. 지난번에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. 시즌 3에는 저는 모든 영웅 모든 스킬이 있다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면서 태클마랑 검장마 했었잖아. 검장마. 뭐 이거 두 개는 스킬 뭐 다들 느낌 있으니까 뭐 파비우스 치약에다가 여러 가지 검장마 스킬, 태클마 스킬 뭐 아시는 거니까 넘어가고. 이 얘기도 좀 해봅시다. 트진잔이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든단 말이죠. 저는 그 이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건 이거잖아요. 트진잔을 하는데 트이잔으로 가게 되면 여기서 나오는 문제는 안정적이지 못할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이 덱은 과금러용 덱인데 그러면은 이런 덱은 4kill 5kill은 해야 내가 가오가 살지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이제 선제행동 이런 거에다 진시황 같이 넣어야 좀 이제 안정감 있지 않나요? 이런 얘기를 하신 분이 계셨어요. 저는 그래도 트이잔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었죠. 일단 첫 번째로 알아봐야 될 거는 그러면 얼마나 안정적인가. 진시황이 들어가고 거기다가 시시기 두 개를 선제행동이랑 전역공세를 넣으면 얼마나 안정적이어지는가를 GPT한테 물어봤습니다. 한번 같이 보시죠.
미리 준비해놨어야 되는데 키고 있을게요. 채팅이 좀 많아가지고 뭐지? 요건가? 요겁니다. 자, 요거예요. 제가 물어본 게 뭐냐면 요거 영상을 이제 이 캡처를 해가지고 이 두 개를 썼을 때와 단독으로만 썼을 때, 그러니까 선제를 썼을 때 그리고 요거 썼을 때, 이걸 같이 썼을 때, 하나만 썼을 때 얼마나 상대를 CC기로 묶을 수가 있냐 물어봤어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좀 무시하셔도 됩니다. 왜냐면은 3턴 동안 얼마나 상대에게 CC기를 거냐, 한 번이라도 걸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좀 무시하시고 다시 물어봤어요. 첫 번째, 요즘은 이제 1턴이 되게 중요해졌습니다. 특히나 1시즌에도 좀 그랬었는데 다시 메타가 좀 돌아와서 이 시즌에는 좀 페클마가 좀 강세를 이뤄가지고 버티는 덱이 좀 강세였다면 요즘은 1턴, 2턴에 끝나버리죠. 1턴에서 상대를 제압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, 자, 물어봤습니다. 두 개만 썼을 때랑 하나만 썼을 때를 물어보니까 좀 요런 느낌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요거예요. 자, 제 선제 행동만 했을 때는 60%더라. 왜냐면 3명 중에 2명이고 90%니까요. 대충 느낌 나오죠? 그러니까 내가 막아야 되는 애는 보통 하나잖아. 보통 예를 들어 보면 지금 콤보 덱, 날뛰는 콤보 덱은 요 아틸라를 막아야 되는 건데, 뭐 지금은 수호의 검을 끼는 아틸라기 때문에 사실 요것도 의미가 좀 없어지긴 합니다. 퇴색됐어요. 하지만 그럼에도 콤보 덱을 좀 막고 하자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 요거 60%입니다. 선제 행동은. 그리고 두 개를 같이 썼어요. 두 개 같이 쓰면 73.33. 그럼 사실 이거야. 10번 싸웠을 때 얘는 7번을 상대한테다가 선제 행동을 쓸 수가 있고, 그러니까 무장해제를 걸 수 있고, 요거 선제 행동만 하면 6번이에요. 그러니까 10번 중 7번이냐 6번이냐의 차이죠. 사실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강력한 덱을 두 개를 꾸릴 수 있다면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이거 두 개로 나누는 게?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근데 지금 여기 선제행동이 들어가 있는데 진짜 지금 시즌이 진짜 재밌는 게 선제행동이랑 저녁 봉쇄가 약간 이제 있는 힘만 못해졌어요. 생각보다. 왜냐면은 저녁 봉쇄는 찬란 스킬 저것 때문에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선제행동은 수호의 금 끼는데 뭐 의미가 있나? 라는 생각 좀 든단 말이야. 사실 여기서 선제행동을 끼는 거는 상대 콤보 덱, 다른 콤보 덱, 뭐 길가메시, 리처드 뭐 이런 거애들이나 뭐 이제 토미리스 정도가 이제 좀 카운터를 하기 위해서 드는 거잖아요. 근데 선제행동이 좋긴 하겠다 여기.
그래서 한번 결론은 그래서 6대 7이다. 6대 7. 큰 차이 없지 않냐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제 생각도 동일한 게 트진잔이 좀 더 확실하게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 확실히냐면, 그러니까 진시황은 턴이 시작도 전에, 턴 시작 시에 데미지를 주죠. 이게 좀 이제 파괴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데미지가 높든 낮든 간에. 요게 안정적이다. 그러니까 저점이 높아. 그러니까 진시황은 저점이 높은, 이성계를 넣으면은 고점이 높은 인 거죠. 근데 이제 두 개를 쓰게 된다면 전 이렇게 나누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. 이성계는 그만큼 이제 고점이 높은 만큼 좋고, 그리고 저점을 높여주는 게 이 잔다르크 아닙니까? 이 트리아누스가 발동을 실패하게 되면 잔다르크가 다시 발동하게 해주고, 만약 트리아누스가 대기턴을 스킵을 못하면은 이성계가 스킵하게 해주고, 그래서 오히려 1턴에 트리아누스의 안정감을 이제 생겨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, 결국 저는 한다면 지난 영상에서 좀 이제 additional한 그런 느낌인데 두 개를 쓸 것 같다라는 거를 좀 한 번 더 얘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. 여기 맞지 않을까요? 예. 조금 여기가 이제 선제행동에 들어간다고 치면은 약간 지금 이게 진짜 못 맞겠다 싶고, 이걸 어떻게 할까요? 잔다르크 쪽에 일단 표기 넣고, 좀 이게 까다롭네요. 일단 여기는 뭐 불멸이랑 화살 넣고, 원래 여기 이제 저녁이랑 현재 행동을 넣었었는데 일단 고민해 봅시다. 또 여기 뭐 넣었더라? 잔다르크 보통 여기 뭐 넣었죠? 기억이 안 나네. 철벽 동원가요? 그럼 여기 좋은 거 있죠. 요즘 요거 많이 쓰더라. 그 필부. 그러면 태클마, 검장마도 필부 안 쓰니까 오케이, 필부 좋아. 그럼 문제는 지금 선제행동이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 있다는 건데, 여기에 힘을 좀 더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해요. 아닌가? 여기 좀 힘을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은 얘는 템포가 트리아누스가 기병이기 때문에 빨라. 좀 더 빨라. 근데 얘는 코바야시가 딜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코바야 또 이름 까먹었어. 코바, 암튼 코바 머시기, 코바가 보병이라서 느리단 말이죠. 얘한테 선제행동 둬가지고 안정적으로 딜할 수 있게 1턴 끝에 머리까지 병력을 온전히 보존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지 않나.
생각이 듭니다. 요렇게 가고, 여기는 선제행동을 빼면서 뭐가 있을까요? 딜량을 좀 더 올려줄 수 있나? 아군 딜량? 아, 반격은 좀 그렇고 태클마에서 쓰고. 사실 잔다르크가 활동을 도와주기 때문에 문무겸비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. 어떤가요? 전 좀 이렇게 봅니다. 이렇게 하면 진짜 못 막는 두 개의 덱. 아, 잠깐만. 그게 있었잖아. 찬란 스킬을 넣어야 되잖아. 아, 어쩐지 뭔가 심하게 빠진 것 같더라. 아, 찬란 스킬이 빠졌잖아. 오케이. 이렇게 하면 일단은 필부면 되나요? 공격력 상승인데 딜량 상승. 이거랑 아마 중첩이 될 거야. 잔다르크는 조건부 딜량 상승이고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건 액티브 딜량 상승이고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정신이 나갔나 봐. 요렇게 하면은 진짜 못 막겠다 싶어. 여기다가 이제 검장마, 여기가 이제 치약이랑 팝이 넣고, 이거 어떻게 막지 진짜? 못 막아, 못 막아. 또 태클마. 태클마 여기 팝이 안 들어가도 세더라. 여기 이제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번에 힐이랑 바피감 나온 거 있잖아요. 여섯 하늘 제왕 그거 거랑 저거 넣으니까 군비 강화 넣으니까 또 돼. 여섯 말도 안 돼. 진짜 강력한 4개의 덱이 이렇게 공존할 수 있다니. 여기에 이제 지금 뭐가 비나요? 훈무도 비잖아요. 레소노도 할 수 있네요. 레소노, 카소넬, 이런 거 다 되겠네. 손카엘 이런 거. 이런 것도 사실 좀 카운터가 되니까 확실히. 아무튼 저는 그래서 트이잔 나쁘지 않겠는데? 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. 결국 미러전 한다 쳤을 때 트진잔이랑 만났다 쳐. 그럼 이제 진시황이 초반에 데미지를 주긴 하겠지만 트리아누스는 이제 한 방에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갈 수 있죠. 그리고 진시황이 주는 전역공세나 이런 것도 이제 무시가 될 거고, 어차피 서로 침묵은 안 걸릴 거니까 그냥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. 저는 이성계 굳이 안 할 이유가 있나? 이렇게 돌면 이쁘지 않습니까? 이제 여기까지 제 생각을 한번 또 얘기를 드려봤습니다. 혹시 다른 생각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십시오. 저 잘 몰라요. 예.